안녕하세요. 옴스입니다. 사기업의 채용은 아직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요. 그래도 공공기관, 공기업 위주로 채용이 지금 많이 뜨고 있습니다. 준비하셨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은 한국무역협회 신입채용 자소서 작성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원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의 합격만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항목은 총 4개입니다. 자소서 그리고 제출일은 9월 9일 수요일 6시까지인데요. 여러분들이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반드시 확인하세요. 채용 직군은 3개입니다. 일반, 연구, 정보통신직이고요. 대부분이 아마 일반직으로 지원하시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자소서 항목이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전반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는 내용은 다 한 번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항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항목은 한국무역협회의 업무에 대한 이해도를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는 항목이고요. 최대한 하고 싶은 일을 좀 구체적으로 작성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중소중견의 수출 역군이 되겠다. 열심히 지원하겠다. 자, 이런 얘기가 제일 쓸데없는 얘기죠. 절대 하면 안 되는 얘기라고 하면 안 되는 멘트들이고요. 항상 강조합니다. 구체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구체성. 그렇기 때문에 무역협회의 업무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접근할 때 어떤 식으로 접근했으면 좋겠냐면 어떤 업무인지, 자, 플러스 왜 그 업무를 해보고 싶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접근할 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걸 선택했다라고 얘기를 해도 상관은 없고요. 또는 나는 내가 지원하는, 내가 해보고 싶은 그 업무가 매우 중요한 역할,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일을 꼭 한번 해보고 싶다. 어느 식으로든 접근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일반직으로 한 번에 묶어서 뽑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각각의 그 직군별로 TO를 뭐 만들고 뽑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한 번에 뭉탱이로 뽑아가지고 분배를 하면 분배를 했지 특정 직군을 가지고 뽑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더 보여줬으면 하는 거는 업무에 대한 진정성 있는 이해와 나의 강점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보여준다라는 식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반직에 보면 회원 지원도 있고 뭐 해외 마케팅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업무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업무를 좀 선택하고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이유를 제시하면 돼요. 예를 들면 교육 운영이라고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국무역협회가 결국에는 중소중견을 돕는 거기 때문에 교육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대신해서 모든 일을 처리해 줄 수가 없겠죠. 인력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중소중견이 자체적인 역량을 갖추고 지식을 갖춰서 미래의 어떤 성장의 토대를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교육이 중요하다. 자, 그들의 필요를 플러스 부족함을 자, 명확하게 파악하고 필요한 교육을 정확하고 신속하게 제공한 뒤에 관리하는 업무 자체가 나는 굉장히 그 중요성을 갖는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교육 운영이라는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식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국제물류 이런 것도 좀 여러분들이 접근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접근하냐면 중소중견 같은 경우에는 노하우와 지식이 부족합니다. 해외 시장에 대한 이해가 당연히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시시각각 변화하는 FTA의 세부 조항 내지는 각 국가 간의 무역 관계에 따라서 셈법이 계속해서 달라지는데, 자, 이로 인해서 정보가 부족한 중소중견기업들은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좀 더 어떤 시대적인 흐름 아니면 경제적 요인 변동에 따른 요인들을 좀 명확하게 파악을 해서 중소중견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함으로써 이들의 수출입 활동이 좀 더 원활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활동에 기여하고 싶다 라는 식으로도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또 경영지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무슨 뜻이냐면 한국 무보에도 경영지원 기능이 있겠죠. 뭐 기획 업무도 있을 거고요. 뭐 예산 업무도 있을 거고 재무 업무도 있을 거고 인사 업무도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이 무역협회가 원활하게 기능하는 데 있어서 자, 경영지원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내가 사실은 관련된 경험 내지는 지식, 뭐 회계적인 지식이든 재무적인 지식이든 아니면 인사 관련된 업무든 이런 것들을 토대로 내가 쌓은 지식을 활용해서 좀 이제 한국무역협회의 경영지원 업무에 기여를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한국무역협회의 경영 효율화를 통해서 더 좋은 선진 시스템 구축, 선진 조직 문화 구축을 통해서 더 원활한 지원과 이를 통한 중소중견의 발전이 가능해질 거라고 생각한다라는 식으로도 뭐 접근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이외에도 요게 지금 한국무역협회의 조직도인데요. 조직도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들 얼마든지 부서를 정해도 되고요. 업무를 정해도 좋습니다. FTA와 관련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계시는 분들, 예를 들면 관세사를 준비하셨다라던가 아니면 국제통상 관련된 전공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국제무역 내지는 FTA 종합 관련된 업무들을 통해서 중소중견 기업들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을 제공하고 싶다라는 얘기도 해보실 수 있을 거고요. 좀 더 해외 영업이나 아니면 해외 마케팅과 관련된 경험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글로벌 마케팅 본부를 좀 더 타겟해서 써볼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컨벤션이나 MICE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MICE 추진본부에 지원을 해보고 싶다라고 써볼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떤 것들을 선택하든지 간에 중요한 거는 분명한 그 이유를, 왜 그 업무를 해보고 싶은지에 대한 이유를 분명하게 부각시키는데 좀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연구직에 지원하시는 분들도 같은 맥락에서 얼마든지 접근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경제 동향을 파악해보고 싶은지, 아니면 무역 동향을 파악해보고 싶은지, 아니면 특정 해외 국가 대한 조사를 해보고 싶은지, 자, 깊이 있게 들어가셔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연구직 같은 경우에는 석사나 아니면 관련된 전공을 이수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기 때문에 자신의 전문 분야를 직접적으로 언급하면서 해당 업무를 해보고 싶다, 내가 그 일을 잘할 수 있는 이유는 이런 이유다 라는 식으로 한 번에 제시해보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지금까지 다 얘기한 것들이 어떤 업무를 왜 해보고 싶은지에 대한 이야기만 했습니다. 자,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본인의 강점 또한 같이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요런 하고 싶은 이유에 대한 부분은 한 300자 정도로 쓰고, 뒷부분에 나머지 300자에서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강점에 대해서 풀어내는 게 항목 구성에 있어서 아무래도 적합하겠죠. 자, 그렇다면 강점은 어떤 식으로 풀어낼 수 있느냐? 뭐 여러분들이 관련된 경험을 얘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냥 가장 쉽게, 가장 쉬운 접근이고요. 자, 그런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제가 여기서 그런 어떤 부족함이나 필요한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대처하고 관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측면에서의 역량적인 관점에서 접근하고, 자, 유사 경험을 제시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경영지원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회계 내지는 재무 지식을 통해서 내가 예산이나 아니면 기획 업무 등을 통해 해보고 싶다라고 얘기해 볼 수도 있을 거고요. 자, 법무적인 지식을 활용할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지식을 활용해서 자, 법무 내지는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획 업무를 뭐 해보고 싶다. 자, 국제물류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전공했던 통상, 국제통상 관련된 전공 이야기 해볼 수 있을 거고, 자, 관련된 경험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제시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앞에서 해보고 싶은 일을 제시하는 게 더 중요할 수가 있어요. 뒤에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가장 자신 있는 지금까지의 유관 경험 내지는 가장 자랑할 만한 경험들을 중심으로 접근을 할 텐데, 요 앞부분에서 어떤 일을 왜 하고 싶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얼만큼 업무에 대한 진정성 있는 이해를 갖추고 있는지 보여주는데 좀 더 집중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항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화, 창의, 노력 중에 여러분들이 인생관에 가장 가까운 가치를 선택하고 그에 부합하는 자신의 경험을 서술해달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쓰던 형태로 얼마든지 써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만 좀 얘기해보고 싶어요. 요거는 제가 그렇게 특별히 언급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인화라고 한다면 사람과의 화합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너무 여러분들이 리더십에 대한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어떤 사람에 대한 자, 어울리고자 하는 마음, 내지는 함께 어우러져 더 좋은 결과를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 자, 내지는 여러분들이 만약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면 좀 더 인화의 관점에서 모두를 아우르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노력했던 이야기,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좀 얘기를 해보면 좋겠고요. 자, 이런 것들을 너무 의도적으로 보여주는 데만 집중하지 마시고 경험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그 경험 안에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아우르고 포용하고 함께 어울려서 좋은 결과를 추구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어차피 나올 테니까 그 이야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느낀 삶의 교훈을 뽑아내는데 좀 더 많이 신경을 쓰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듭니다. 뭐 물론 분량으로 치자면 삶의 교훈을 뽑아내는 분량은 한 150자 정도면 좋겠고요. 뭐 소제목은 한 20, 30자 정도 구성하고 경험에 대한 부분을 나머지 한 400자에서 450자 정도 구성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창의도 마찬가지죠. 창의라고 한다면 창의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왜 창의가 중요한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 제시하고 그런 어떤 창의를 발휘해서 무언가 더 나아지고 개선시키고 발전시켰던 자, 경험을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걸 통해서 느낀 점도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도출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항상 새로운 시도, 새로운 관점에서의 생각 자체가 무언가를 더 나아지게 한다라는 점, 나름 그런 측면에서 한국무역협회의 창의 정신과 부합하고 무역협회의 업무 자체도 좀 더 창의적인 관점에서 항상 고민하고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이야기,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노력이야 여러분들이 항상 많이 쓰던 거니까요. 뭐 그러니까 꾸준하게 해서 발전, 극복 했던 경험 쓰시면 되고요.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쓸 때 자, 꾸준하게 했던 과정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써주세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뭔가 뭐 영어 공부를 했다, 막막했다, 어려웠다, 쉽지 않았다라는 상황을 잔뜩 쓰고, 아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1년 동안 열심히 한 결과 영어 실력이 얼마큼 늘었다 라는 식으로 그 과정을 굉장히 타이트하고 짧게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결국에 보여줘야 되는 게 노력이고 그 노력의 과정이라고 한다면 그 과정 자체를 길고 디테일하게 보여주는 게 핵심이니까요. 그 경중만 좀 따지면서 여러분들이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 느낀 점 같이 도출해서 써주시면 당연히 쉽게 2번 항목도 마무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3번 항목은 학업 이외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얻은 성과와 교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요 3번 항목을 보면 2번에서는 굳이 노력에 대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3번 항목에서 묻고 있는 질문의 의도 자체가 꾸준하게 노력해서 무언가를 얻어낸 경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노력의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이야기, 경험은 3번에서 푸는 게 낫고, 자, 오히려 2번에서는 인화나 창의를 중심으로 자소서를 풀어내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얼핏 들기는 하네요. 어차피 1번에서 여러분들이 자신 있는 어떤 관련된 경험 내지는 성과를 위주로 또 한번 역량을 어필을 할 거고, 뭐 2번 항목에서 인화나 창의를 중심으로 다른 경험을 하나 더 보여준 다음에 3번에서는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무언가를 극복하거나 이겨낸 경험 얘기해 보시면 좋겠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항상 쓰던 패턴이나 그런 소재들이 있을 텐데 그거 중심으로 쓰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작성법을 참고해서 쓰시면 충분히 쉽게 접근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4번 마지막으로 언택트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한 언택트 환경에서 무역업계를 지원하기 위해 협회가 할 수 있는 최적의 지원 방안이 무엇인지 좀 제시를 해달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의견들을 좀 제시해 볼 수 있을 텐데요. 뭐 제가 생각하는 방안에 대한 것들을 좀 간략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결국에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업무가 힘들어졌죠. 자, 그러다 보니까 상담 업무가 굉장히 힘들고 불편해졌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상황의 변화를 좀 생각해 본다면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 구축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고요. 왜냐하면은 이런 것들이 빠르게 좀 구축이 되어 있어야 우리가 직접 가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가려운 것들을 온라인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을 테니까요. 자, 그리고 그런 어떤 영상 화상회의 내지는 영상 상담이랄까요? 이런 것들을 좀 IT 기술 접목을 통해 자, 생동감, 뭐 현실감 있는 어떤 상담 업무를 좀 가능한 시스템을 좀 구축해 두면 아무래도 중소중견 담당자들이 이런 어떤 상담 업무를 받는 데 있어서 편의성이 훨씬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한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각 국가별로, 자, 권역별, 자, 산업별, 자, 미치는 영향, 변화가 정말 상이합니다. 자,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당연히 중소중견기업들이 부지런하게 찾아야 되는 건 맞는데 아무래도 정보력이 딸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한국무역협회와 같은 어떤 이 대표적인 기관에서 수집하고 분석하는 정보들이 이들에게 더 빨리 전달될 수 있는 방법을 좀 고민해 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폰메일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다 하고 있는 업무기는 하겠지만 좀 더 정교하게 국가별, 권역별, 산업별 변화가 영향을 줄 것 같은 그런 이 사업군 그리고 비즈니스군, 기업들을 좀 더 정교하게 발라내고 먼저 선도적으로 이런 정보들을 제공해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 개별 기업들 입장에서도 미처 체크하지 못했던 정보들을 또 한 번 더 확인하고 또 업무에 적용함으로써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자, 우선은 제 생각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더 창의적이고 재기발랄한 생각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다양한 생각들 여러분들이 4번에서 그런 어떤 구체적인 이유, 그러니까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중소중견기업들이 어떤 부분에서 매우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고 생각한다. 어떤 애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자, 이런 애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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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책 내지는 접근들이 있을 때 좀 더 도움을 잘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 라는 식의 이유와 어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안을 좀 더 이게 논리적인 구조를 만들어서 제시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한국무역협회 신입채용 자소 작성법 여기까지 좀 살펴봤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의 합격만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